제 생각에는 씨씨에스는 지금 뭐 안정세를 찾은 것 같아요. 씨씨에스는 이제 안정세를 찾아서 여기서 이제 더 슈팅이 나오려면, 씨씨에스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더 슈팅이 나오려면 그 거래량이 붙어야 되는데 잠시, 잠시 변동폭이 컸던 만큼, 근데 이제 외부적인 이슈, 소문을 제외하고는 시-, 실제적으로는 조금 이제 그냥 무난하게 이 정도에서 주차를 시도하지 않을까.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것도 다행이기도 하고요. 이제 급등이라고 보기에는 제 생각도 씨씨에스도 신성을 따라가든지 아니면 신성을 가격을 추종한다는 게 아니라 씨씨에스도 이제 천천히 올릴 가능성이 훨씬 높죠. 우선은 슈퍼스타 같은 이차전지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르는 걸 또 사고 싶어 하니까 오른다는 기대감을 얼마나 심어줄 수 있는지가, 혹시 단기 급상승을 노린다면 거기서 이제 갈릴 것 같아요. 씨씨에스는 그래도 안정성을 좀 찾았다.